그렇다면 고려시대 서민들의 의생활은 어땠을까? 고려의 서민들은 주로 삼베옷을 입었다. 삼베를 만드는 과정은 어려웠다. 일일이 삼 껍질을 손으로 벗기고 그것을 얇게 찢어 실을 만들었다. 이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방식이다. 이 삼 껍질들을 길게 꼬아서 실을 만들었다. 이렇게 만든 실을 말린 후 삼베를 짰다. 삼베는 전국 어디서나 생산이 가능했고 또 매우 즐겼던 가장 대중적인 옷감이었다. 그러나 삼베옷은 심각한 단점을 갖고 있었다. 그것은 바로 보온성이었다.
왜구다! 왜구다! 아가! 아가! 아버지! 아가! 아가! 아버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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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계셔! 가만히 계셔! 아가!
아버지! 어, 나리!
아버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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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!